마술사의 지팡이 만듭니다. 스톱! 우리 친구들 박수 소리! 아직 손에 있어요. 아직 손에 있어요. 아, 그게 아니라, 아, 지금 우리 어머니 제가 표정을 봤거든요. 근데 어떻게 보고 계시냐면, 제가 거짓말이에요. 아, 이렇게 보시면요, 제가 마술을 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마음 편안하게 봐주셔야 돼요. 자, 이제부터 제가 이 손수건을 말이죠, 이 주먹 안에다 이렇게 집어넣을 겁니다. 그 다음에 마술사가 신호를 주면 손수건이 눈앞에서 없어지는 마술을 보여줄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손수건이 사라지면 정말 신기한 거거든요. 박수 정말 크게 쳐주셔야 돼요. 준비되나요? 제발 사라지면 없어지자. 없어지자. 좋습니다. 눈앞에 사라지면 여러분들 정말 신기한 자, 또 어디 먼저 모습입니다. 소리 질러주세요. 어, 잠깐만 자리에 앉아있어야 되는데, 그 다음에 이쪽 친구들에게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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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좋아요. 바람이 뒤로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가까이 가서 버립니다. 좋습니다.